안녕하세요. 저는 세진이에요.
내 무슨
제가 드디어 광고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다.
해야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준다고 하니까 감사하네요.
어려운 돈가스 이성이
제가 영상 만드는데 돈을 많이 들이는 게 아니거든요. 아무튼 저는 일반 광고 수입이랑 달라요. 저는 코로나가 요즘 유행이잖아요. 대세가 아니라 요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제가 코로나19 광고 수익 이게 돈은 적은 액수지만 그래도 용돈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네요. 코로나가 끝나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 단독 확인을 계속 계시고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제 그만
나중엔
이 몸에서 벗어나시옵소서.
많이 받고 싶어요. 많이 받아서 좀 더 큰 집에 이사하고 싶어요.
그러하옵니다.